아기는 귀엽습니다. 모든 아기가 그렇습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모두 귀여웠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아기는 성가십니다. 아기는 왜 이렇게 귀여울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성가실까요? 천구백칠십사 년 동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서 원시 인류의 화석 하나가 발굴됩니다. 학자들이 붙인 이름은 루시. 루시는 우리의 먼 조상이 직립보행을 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인간은 직립보행을 시작함으로써 넓은 시야와 자유로운 두 손을 얻었고 이동에 쓰이는 에너지를 상당 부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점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먼저 우리는 속도를 잃었죠. 또 우리의 척추는 직립보행을 하면서 지속적인 피해를 입고 조금씩 마모되어 갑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안 좋아진 점은 다름 아닌 출산입니다. 직립보행에 맞춰 진화한 인간의 골반은 아기가 통과하기에 그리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산도는 비좁고 뒤틀렸으며 아기의 머리는 지나치게 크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아기의 뇌는 어쩔 수 없이 미숙하게 태어납니다. 대다수의 동물이 태어나면서부터 절반쯤 발달한 뇌를 가지지만 우리의 아기들은 이 시점에서 겨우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쯤 성장한 상태입니다. 나머지는 다른 이들의 적극적인 보살핌을 받으면서 완성되지요. 태아의 뇌는 일천억 개 정도의 뉴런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런은 시냅스로 연결되어야만 제 기능을 합니다. 뉴런을 집, 시냅스를 길이라고 생각해보죠. 아기가 태어나면 기본적인 신체 기능을 담당하는 집에 불이 켜지고 곧바로 길이 이어집니다. 그 외에 나머지 집은 어떤 용도인지 혹은 과연 필요한지의 여부조차 아직 판명나지 않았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머릿속에서는 하루에도 초당 수십만 개에서 최대 이백만 개 정도의 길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 많기 때문에 용량을 초과하는 분량의 길은 잠시 끊어지거나 폐쇄됩니다. 아기의 뇌는 외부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어떤 집으로 가는 길을 뚫고 어떤 집을 방치할지 결정합니다. 만약 우리가 아기를 사랑으로 대한다면 아기의 뇌는 사랑과 관련된 집으로 통하는 길을 좀 더 견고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기를 냉담하게 대한다면 아기의 뇌는 황량하고 을씨년스러운 집으로 향하는 길을 다져놓겠죠. 이처럼 아기는 밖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부지런히 수집하면서 자기만의 세계를 구축해 나갑니다. 그래서 아기는 잘 듣습니다. 산모는 본능적으로 아기를 심장 가까이 안는데 이렇게 하면 아기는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듣고 호흡을 조절합니다. 하지만 아기는 잘 보지 못합니다. 아직 관련된 집에 제대로 된 길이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기가 정확히 무엇을 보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갓 태어난 아기가 명암을 구분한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압니다. 아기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뭔가를 열심히 볼 때 아기의 뇌는 계속해서 공사를 합니다. 삼 개월쯤 지나면 아기는 대부분의 색과 형태를 인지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 아기를 품에 안은 부부가 가장 곤혹스러워하는 부분이 바로 아기의 울음일 겁니다. 시도 때도 없는 아기의 울음은 보통 이 개월에서 반년까지 지속됩니다. 아기는 왜 울까요? 엄마의 뱃속에서 아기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모든 게 충족되는 환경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바깥 세상에서의 삶은 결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기는 배가 고플 때 울고, 자고 싶을 때 울고, 무서워서 울고, 놀라서 울고, 외로워서 울고, 귀찮아서 울고, 불편해서 울고, 지루해서 웁니다. 아기에게 필요한 요소가 제때 채워지지 않으면 아기는 웁니다. 그리고 이건 아기가 영악하거나 이기적이기 때문에 혹은 부모를 벌주거나 놀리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아기는 다만 아직 세상에 홀로 존재할 수 있을 만큼 단단하게 완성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간혹 독립심을 심어주겠다는 명목으로 우는 아기를 방치하거나 느리게 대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기의 머릿속은 공사가 한창이고 아기는 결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아기는 외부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 울음이 통하지 않으면 더 크고 더 오래 울 수밖에 없고, 이러한 과정에서 아기의 뇌는 불안과 공포의 집으로 향하는 길을 신속하게 뚫어놓습니다. 우리는 아기가 왜 우는지 몰라 전전긍긍합니다. 하지만 아기 역시 자신의 상태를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답답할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빚어지는 아기의 울음은 그 자체로 풀기 힘든 숙제지만 한편으로는 아기가 아무 때나 자고 깨기 때문에 부모를 한층 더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아기에게는 밤낮이 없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아기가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아기는 좁고 어둡지만 편안한 곳에서 살았습니다. 거기에는 밤도 낮도 없었죠. 아기에게 우리와 같은 생체 리듬이 생기려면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기 침대는 부모님의 침대와 같은 방에 있는 게 좋지요. 왜냐하면 아기는 엄마 아빠가 하는 생활을 열심히 보고 들으니까요. 아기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 정도를 잡니다. 수면 시간은 매우 불규칙적입니다. 방금 자다 깬 상태라고 해도 또 졸려할 수 있습니다. 아기는 피곤해지면 신호를 보냅니다. 이를 잘 파악하면 아기를 재우는 과정이 한결 수월해질 겁니다. 동물행동학의 창시자 중 한 명이자 천구백칠십삼 년 노벨 생리의학상의 수상자인 오스트리아의 학자 콘라트 로렌츠는 아기의 특성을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아기는 귀엽다. 이것을 유아도해라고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귀여운 것을 볼 때 안와 전두 피질의 자극을 받는데, 이는 곧 귀여운 대상이 우리에게 정서적으로 강력한 동기와 집중력을 부여한다는 의미입니다. 유아도해는 인간뿐만 아니라 완전히 자라지 않은 상태로 태어나는 포유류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는 특성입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해석하면 아기는 주변의 보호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귀여워진 겁니다. 하지만 아기가 아무리 귀엽다고 해도 육아를 하며 스트레스를 받는 부모가 대단히 많습니다. 때로는 분노하고 분노한 자신에게 자책하기도 하고요. 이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육아 전문가들은 이럴 때 아기를 안전한 곳에 두고 잠시나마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우리의 의지는 소모품입니다. 충전하지 않으면 결국 닳아 없어지죠. 아기에게 화가 나고 도망치고 싶어하는 건 우리가 아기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육아는 모두에게 어렵습니다. 아기에게 신경을 쏟는 만큼 부모 자신의 정신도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숙한 상태로 태어나는 세상의 모든 귀여움이 꺼지지 않기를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지금.